세월호 사건 나던 당시에 4월 달에 언딘 이야기 나오고 해양구조협회 나오니까 해양구조협회가 홈페이지를 딱 닫는 그런 사건도 있었어요.
맞아요. <laughs> 네, 페이지 닫았죠.
네. 예, 그리고 그 회원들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그 어마어마한.
네.
근데 해양경찰청 자체도 협회 출범 당시 경찰관들에게 가입을 권유를 하고 이런 굵직굵직한 그 우두머리들이 가 있으니까는 자기 부하 직원들한테 가입을 하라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일단 뭐 방금 그 푸나님 말씀하셨지만 이 그 이명박 정권 말기에 수정이 된 게 맞고요. 이때가 그 영포 라인에서 이명박한테 굉장히 이쁨을 받았던 거 이강덕 해양 경찰청장 시절에 이제 변경이 이제 된 법이지요.
예.
예, 그 기준으로 그 이제 법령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진 게 해양구조협회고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뭐 민관 협력을 구축을 한다는 이유로 이제 만들어졌으나 예, 세월호 침몰했을 때는 저희가 구경을 못했고요. 이 협력이라는 건. 그래서 일단 그 2012년도 이제 요렇게 해서 일단 그 김윤상이 왜 부총재가 되는지는 몰라요. 담당 공무원도 모른다고 얘기를 하고. 근데 이제 2012년도 10월 달에 이제 구조협회 임원 대상자 이제 명단, 그러니까 이 사람을 임원으로 해야겠다 해서 뽑아놓은 대상자 좀 명단을 보면 한국해양 그 과학기술원의 책임연구원인 최혁진 박사가 있고 유성수중개발 대표 이대건, 그리고 88 수중 그 대표이사 정성철, 언딘, 김윤상, 코리아 셀비지 류찬열, 그리고 뭐 한국해양기술 뭐 안승환 이렇게 쭉 이제 명단이 미리 이제 뽑아놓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다 아시겠지만 코리아 셀비지는 지금 세월호 정리 용역 업체로 예, 해수부가 선정한 업체고 88 수중은 언딘 그 철수 후에 세월호 수색을 담당했던 업체고 유성 수중 개발은 그 공호형 잠수사가 있는 이사로 있는 업체죠. 세월호 그 선체 인양 컨소시엄에 실제 참여도 했고요. 침몰 현장의 장비 지원까지 해서 수입이 발생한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해양기술협회 같은 경우에 침몰 이제 구난에 참여하지는 않았고 이 사람들은 최종 이제 그 해양구조협회 소속으로 들어오지 않았던 그 대신 언딘과 비슷하게 큰 규모인 구난업체가 있었고요. 또 특이한 게 해양 그 과학기술원의 최혁진 박사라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임원에도 이제 들어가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세월호 침몰 당시에 서해청 이제 초기부터 이 사람들이 그 뭐 수중수색의 전문가들을 모아놓고 회의를 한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수중 구조 회의가 아니고 그때 인양회의였죠. 인양회의였는데 이 최혁진이라는 사람은 그 언딘 리베로 진수식에도 참여를 했던 예, 그 사람이고요. 그 최혁진 박사가 그 세월호 침몰 당시 4월 20일 날 김윤상한테 문자를 보낸 내용이 뭐라고 보냈냐면 수고했습니다. 이제부터 순조롭게 일이 추진되길 바랍니다. 이제 20일이면은 그 금호 바지선이 설치된 날이에요. 그래서 일이 순조롭게 추진되길 바랍니다. 바지선은 침선 근처를 사수해야 됩니다. 라고 문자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김윤상이 네 알겠습니다 하고 문자를 보내요. 그러니까 요렇게 서로 이제 좀 별도의 친분이 좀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해서 해양구조협회에 들어가 있었는데 같이 해양구조의 최종 이제 임원 확정 명단을 봐도 김윤상, 뭐 황대신, 최혁진, 장진홍 이 사람은 해군 그 해난구조대 세월호 다 침몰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임원으로 확정이 됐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뭐 가입금액 납부한 내역을 좀 보니까 일반인들 말고 언딘이 지금 가입금 모집 현황을 보니까 5천만 원을 냈고, 그다음에 해양경찰을 보면 이용국 그 정보수사국장이 100만 원, 최상환 차장이 100만 원, 김석균 청장이 300만 원, 그리고 이강덕 전 청장이 500만 원, 이춘재 100만 원, 고명석 100만 원, 뭐 이렇게 해서 해경들도 예, 가입금을 냈다는 사실, 그러니까 뭐 가입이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 해경들도 대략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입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아까 이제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구성 이유, 이 사람들이 이제 표면적으로 말하는 구성 이유와 달리 이 26조는 아까 해양구조협회 설립 근거되는 법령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27조를 보면 협회의 업무라는 이제 법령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1번이 수색구조 구난 기술에 관한 교육 및 조사 연구 개발이 있고요. 두 번째가 수색구조 구난에 관한 각종 관행물 발간, 그리고 세 번째 수색구조 구난 기술에 관한 자문, 그리고 그 네 번째가 해양사고 예방과 안전관리 의식의 고취를 위한 대국민 홍보. 그리고 다섯 번째 수색구조 구난 업무에 관하여 행정기관이 위탁하는 업무. 이게 중요하죠. 수익사업이에요, 이게. 그리고 여섯 번째가 수난구조 구난기술에 관한 정보의 수집, 분석 및 제공. 그리고 일곱 번째가 그 밖에 회원의 복리 증진 등 정관으로 정하는 사항. 그러니까 지금 법령에도 이 그 순항은 그 한국 해양구조협회가 수익사업을 할 수 있는 협회로 만들 수 있게 법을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비영리 사단 법인으로 등록돼 있죠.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아까도 그 이야기가 본질적으로 나왔는데 그 해양 구조라고 하는 것 자체를 위해서 만들어진 게 해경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해경이 그럼 해야 되는 일이 뭐야?
맞아요. 그렇죠.
중국 어선만 나포하는 게 해경이 해야 될 일입니까?
네, 그러니까요.
해양 경찰이잖아요.
예.
해경이.
네.
그러면 그게 해양구조협회는 사실은 옥상 옥외기구인 거예요.
네네.
근데 거기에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뭔가 아까 말한 것처럼 수익 사업의 어떤 의도 또는 수익 사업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이익단체로서 존재하기 위한 뭔가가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거기에 지금 이상하게 교묘하게 언딘과 세월호가 연관이 돼버린 상황이라서 의혹을 제기하는 거예요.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구조 구난을 그 연구든지 무엇을 하기로 돼 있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런데 훈련이 아직도 그 한 번도 실시하고 있지 않다고 알려져 있죠?
음. 글쎄, 뭐, 합동훈련을 이제 세월호 터지고 나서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예, 그전에는 없었어요.
나서는 했는데 그 전에는 네, 없다고 알려져 있죠.
<laughs> 네, 맞아요. 예, 그리고 구조협회 정관에도 역시 행정기관이 위탁하는 업무, 이게 뭐, 예, 역시 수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업무가 아예 정관에 나와 있어요. 그 구조협회 정관에도. 그래서 행정기관이 위탁하는 업무나 해양경찰청의 승인을 얻은 수익사업.
기타 구난구호법 및 협회 목적 달성에 필요한 사업을 명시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예 그냥 말이 좋아 자기네들은 그래요. 그냥 봉사단체라고. 봉사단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딱 그냥 수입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법과 정관에 딱 명시를 해놓고 있다는 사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해양 그 구조협회에 그러면 들어와 있지 않으면 그 해경이 가장 큰 이점이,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있는 건덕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가장 큰 이점이 사고가 발생하면 해경에 신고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육지에서 보면 사고가 나면은 레카차가 후다닥 달려가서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차 이렇게 매달려서 가죠.
맞아요.
예, 그것처럼 이제 해경이 제일 먼저 신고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통 구난업체는 제가 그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일을 다 해결을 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뭐 사람이 빠졌다고 하면 뭐 해군이나 해경이 일 건지고 나서 나중에 해결 그 급한 일이 다 해결이 되면 선주가 예, 보험회사랑 합의를 해서 구난업체를 결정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결정된 구난업체가 들어가서 배를 건지든지 뭐 인양을 하든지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런 이점을 얼마든지 제공할 수 있는 정보가 해경에 제일 먼저 이제 연락이 된다는 거죠. 근데 바로 해경 직속으로 해양구조협회라는 게 있고 더군다나 이제 수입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기능까지 있는 더군다나 그 주위에 뭐 구난업체 뭐 거의 대부분의 구난업체가 다 들어와 있는 그러면 이런 일이 터지면 누구한테 연락을 할까라는 생각을 <laughs> 해보면 예, 어렵지 않게 대략 이제 짐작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일단 뭐 그 해수부의 이영섭 그 해사안전과의 주무관의 이제 그 광주지원 진술 내용을 좀 보면 검사가 이제 물어봤어요.
그렇죠.
해상 사고가 발생을 한 경우에 해양구조협회 소속 민간 잠수사에게만 협조 요청 공문을 보내서 이제 구난 등에 관한 정보를 주고 위 잠수사들만 참여시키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것은 있을 수 없다고. 그러니까 비상 연락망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경우에 한해서만 연락을 할 수는 있는 것이고 해양구조협회 회원일 경우 비상 연락망이 구성되어 있을 가능성은 많겠지요. 반면에 해양구조협회 회원이 아닌 경우에는 비상 연락망이 편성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을 것이고요. 당연히 사고라는 것은 긴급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해경들로서 비상연락망에 협조 요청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구성원을 보나 임원진들을 보나 단체들을 보나 필요 이상으로 그 규모가 너무 크고 충분히 그 유착 가능성이 보이지 않아요?
예, 이 사람도 얘기를 하죠. 그럴 수는 없다고. 그러니까 그 해양구조 소속, 그러니까 협회 소속 민간 협수한테만 연락할 수는 없는데 비상연락망에 들어가 있는 게 협회 소속 그 민간 잠수사들만 <laughs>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연락할 수밖에 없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사람들한테만 연락하는 거예요. 협회가 아닌 사람들한테는 사고 났다고 해서 연락조차도 받을 수가 없는 걸로 되어 있는 거고요. 체계가.
그러니까 독점하겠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런 경우 있어요. 그 일반 무슨 선박회사 같은 데서 어선 같은 게 침몰했을 수 있잖아요.
네.
약간 레카차랑 아주 유사한 개념으로 알파 잠수 같은데 이종인 대표 있는 그런 데 가서 배를 끌어올린다거나 이런 작업을 해야 될 수 있는 이쪽에는 또 수익이 생기는 거고
음.
맞아요.
근데 그거를 독점하겠다는 거죠.
네. 거기다가 그거를 이제 선택을 하는 건 선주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이제 경찰이 밀어준다는 거죠.
음,
해경이.
음, 음,
예. 그래서 이거 이제 그 최상한 차장한테도 이제 광주지원에서 물어봤어요. 통상의 해양 사고가 발생을 하는 경우 해양구조협회 공문을 발송하여 잠수사 등의 파견 요청을 하는 경우가 많냐고. 그러니까 최상한이 사고가 발생한 경우 야간이라도 협회 지부나 이러한 것에 통보가 되도록 하고 꼭 잠수사라고 할 것은 아니며 배를 가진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잠수사인 사람도 있고 뭐 저희 해경에서 협회 공문을 발송하여 각 지역 지부에 협조를 요청하면 그 사람들이 현장으로 오는 것으로 자기는 알고 있다고. 그리고 그것이 저희들이 지향하는 체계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현장으로 오는 사람들이 순수한 봉사 목적으로 오는 사람들인가요?
음,
아니면 결국 잠수사나 선박 등을 동원하게 되는 경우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비용을 누가 충당하는 것인가요? 그래서 물어봐요. 그러니까 최상한이 기본적으로 회원들은 전부 봉사 요원들이라고. 참 이 봉사라는 얘기 잘 쓰죠. 근데 그리고 그 회원 중에 비회원으로 하여 선박을 예인하게 했다든가 뭐 급하게 사람을 구조하게 되어 자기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 협회에서 비용을 충당하게끔 하고 있고 나중에 해경에서 예산을 따내 협회가 비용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구난을 할 경우에는 이건 선주의 보험회사한테 받는 거고요.
음,
해경이 주는 게 아니고 사람을 구조하게 됐으면 이건 정부한테 받는 돈이거든요.
음,
예, 이거를 뭘 자기네들이 예산을 따가지고 해경에서 지급을 한다고 이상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협회 회원 중에는 구난업체도 포함이 되어 있어 이 같은 그 해양사고 관한 정보를 받을 경우 그 사고 현장을 선점하여 요거죠. 목적이 <laughs> 반사적인 효과로 타업체에 비해서 계약을 따내는데 유리한 지위를 선점할 수 있는 효과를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떠냐고. 그러니까 최상환이 그러한 반사적 효과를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주 목적인데 제가 보기엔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협회의 문은 열려 있고 저희는 지금도 오히려 회원들을 모집하고 있다고.
음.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 해양사고가 발생할 경우 해양구조협회 소속 민간 잠수사들에게만 협조 공문을 보내 구난 등에 관한 정보를 주고 위 잠수사들만 참여시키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협회 소속도 그렇지만 협회에 가입하지 않는 사람 중에도 훌륭한 능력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는 협조 요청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협회 소속이 아니라고 해서 그 사람들을 일부러 사고 현장에서 배제시키거나 하는 사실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나 비회원이면 해경에서 연락처를 어떻게 알까요? 연락처를 알아야 연락을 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런 지점하고 확실히는 우리가 키 중에 하나가 언딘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언딘은 사실상 듣보잡이잖아요.
<laughs> 네, 네. 이었죠. 네.
듣보잡인 그 업체가 새로 생기고 뭔가 그때 언딘에 대해서 작년에인가도 다룰 때도 보면은 언딘의 성장 과정이 좀 비정상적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아주 이상했죠.
그러니까 신생한 업체 하나가 해양구조협회 주 요직으로 들어가게 되고 실제로 세월호 사건이 나서는 그것을 독점하게 되는 게 언딘이었고요.
네. 네, 맞아요.
여기에 무슨 유착관계라든지 또 다른 뭔가가 없느냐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거죠.
예, 예.
예?
근데 여기 검찰이 조사를 안 했어요. <laughs> 검찰이 조사를 이 부분을 했으면 좋은데 의혹만 잔뜩 부풀려 놓고 이제 안 했는데 간단하게 요것만 좀 말씀을 드리면 외부로 얘기를 할 때는 자기네 협회 회원이 되려면 한 3만 원만 내면 누구든지 회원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근데 기업 같은 경우에는 돈을 뭐 정해져 있는 금액은 아니지만 많은 금액을 내야 돼서 그 근처에 있는 구난업체들이 가입을 포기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았대요.
음.
이런 이제 기사들도 있었어요. 최상환 차장의 이제 진술 내용을 보면 제가 아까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비영리 단체라고는 얘기를 하나 일선 이제 경찰서에서 수입 사업 같은 게 이제 발생이 되거나 이제 해양 사고가 나거나 할 경우에는 당연히 먼저 예, 그 보내는 거고 해구협 그 활성화 청장의 지시 내용 중에서도 써 있어요.
음.
그냥 대놓고 수색구조 상황 발생 시에 협회 인력과 장비를 활용할 것, 그리고 해양사고 시 대책회의 등의 협회 관계자를 반드시 참석시킬 것.
음. 음.
예, 이렇게 아예 그냥 써서 전체 이제 공문을 이제 보낸 내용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보낸 내용이 있고요. 가장 이제 그 문제가 됐던 게 제가 방금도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를 해상 사고가 났을 경우 밀어주느냐가 문제였잖아요.
음.
근데 2013년도에 사고가 난 거를 이제 해양 사고 난 거를 보면 13년도 뭐 상반기에는 잘 모르겠지만 뭐 2013년도 12월 29일 날 부산 선박 충돌된 사고가 있었어요. 충돌해서 화재가 난 게 이제 메이조라고 해서 사고가 난 게 있었고 2014년도 7월 10일 날 울산 그 대변 동방 6.5마일에서 사고가 난 거, 그리고 2013년도 10월 15일 날 포항 영일만에서 이제 배가 이제 세척이 뭐 부딪혀서 선박이 침몰이 된 것도 있었고 2013년도 11월 25일 날 요게 다 그 언딘 김천일 이사한테 먼저 연락이 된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 구조협회 던져준 게 아니고 김천일 이사 때 문자로 보내준 거예요. 어디 어디 사고 났다.
참, 진짜 레카차랑 똑같네.
<laughs> 예, 그래서 어디 어디에서 사고 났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위도 그 침몰한 그 선박의 이제 위치 장소, 뭐 위도, 화물선인지 여객선인지 뭐 그런 뭐 장소 그런 거 그렇게 해서 내보내준 문자가 간 적도 있었고, 그래서 얘가 먼저 그 문제는 이런 해상에서 문제가 생겨서 좀 사고가 크면 대책회의를 해경청에서 보통 하잖아요.
음.
해경서에서.
음.
그러면 그 위치 장소까지 어디 어디서 몇 층 회의실 몇 시부터 회의 시작한다라는 문자까지 보내줬었어요.
매우 친절하네.
네, 그렇게.
자, 한국해양구조협회 이야기가 좀 더 남았는데 이번 주는 이것까지 하고요. 확실히 오늘 말씀하신 것도 들어보면 해양구조협회라고 하는 게 굳이 필요한가 일단 그런 거였고요. 물론 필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 뭐 경찰이 무슨 사고를 다 도맡아서 다 끝까지 처리해 주는 건 아니니까라고 치더라도 이게 독점 구조와 이게 또 공교롭게도 세월호 사건과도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어 보이니까 다음에 이제 수사를 다시 할 때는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되는, 원래 세월호 사건 막 나고 나서 검찰의 수사 속에는 아예 빠졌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건 꼭 조사를 해야 된다 이런 거고요.
네.
예.
네.
다음 주에 조금 더 이야기 좀 남아 있는 거 좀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세월호 밝혀야죠. 유가족 분들은 굉장히 답답해 하실 것 같고요. 지난주에도 우리가 그런 말씀 드렸지만 답답하고 힘드시겠지만 조금 더 힘내시고요. 지금까지 뭐 만 3년 이상 견뎌왔지 않습니까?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우리가 방송으로 제기하는 여러 가지 의혹들이나 이런 점들도 꼭 간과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월호 사건 나던 당시에 4월 달에 언딘 이야기 나오고 해양구조협회 나오니까 해양구조협회가 홈페이지를 딱 닫는 그런 사건도 있었어요.
아, 맞아요.
네.
네, 페이지 닫았죠.
예, 그리고 그 회원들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그 어마어마한.
네.
근데 해양경찰청 자체도 협회 출범 당시 경찰관들에게 가입을 권유를 하고 이런 굵직굵직한 그 우두머리들이 가 있으니까는 자기 부하 직원들한테 가입을 하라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일단 뭐 방금 그 푸나님 말씀하셨지만 이 그 이명박 정권 말기에 수정이 된 게 맞고요. 요때가 그 영포 라인에서 이명박한테 굉장히 이쁨을 받았던 거 이강덕 해양 경찰청장 시절에 이제 변경이 이제 된 법이지요.
예.
예, 그 기준으로 그 이제 법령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진 게 해양구조협회고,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뭐 민관 협력을 구축을 한다는 이유로 이제 만들어졌으나, 예, 세월호 침몰했을 때는 저희가 구경을 못했고요. 이 협력이라는 건. 그래서 일단 그 2012년도 이제 요렇게 해서 일단 그 김윤상이 왜 부총재가 되는, 김윤상, 뭐 황대신, 최혁진, 장진홍 이 사람은 해군 그 해난구조대 세월호 다 침몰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임원으로 확정이 됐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뭐 가입 금액 납부한 내역을 좀 보니까 일반인들 말고 언딘이 지금 가입금 모집 현황을 보니까 5천만 원을 냈고, 그다음에 해양경찰을 보면 이영국 그 정보수사국장이 100만 원, 최상환 차장이 100만 원, 김석균 청장이 300만 원, 그리고 이강덕 전 청장이 500만 원, 이춘재 100만 원, 고명석 100만 원, 뭐 이렇게 해서 해경들도 예, 가입금을 냈다는 사실, 그러니까 뭐 가입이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 해경들도 대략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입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아까 이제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구성 이유, 이 사람들이 이제 표면적으로 말하는 구성 이유와 달리 이 26조는 아까 해양구조협회 설립 근거되는 법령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27조를 보면 협회의 업무라는 이제 법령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1번이 수색구조 구난 기술에 관한 교육 및 조사 연구 개발이 있고요. 두 번째가 수색구조 구난은 몰라요. 담당 공무원도 모른다고 얘기를 하고. 근데 이제 2012년도 10월 달에 이제 구조협회 임원 대상자 이제 명단, 그러니까 이 사람을 임원으로 해야겠다 해서 뽑아놓은 대상자 좀 명단을 보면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책임연구원인 최혁진 박사가 있고 유성수중개발 대표 이대건, 그리고 88 수중 그 대표이사 정성철, 언딘, 김윤상, 코리아 셀비지 류찬열, 그리고 뭐 한국해양기술 뭐 안승환, 이렇게 쭉 이제 명단이 미리 이제 뽑아놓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다 아시겠지만 코리아 셀비지는 지금 세월호 정리 용역 업체로 해수부가 선정한 업체고, 88 수중은 언딘 그 철수 후에 세월호 수색을 담당했던 업체고, 유성 수중 개발은 그 공허형 잠수사가 있는 이사로 있는 업체죠. 세월호 그 선체 인양 컨소시엄에 실제 참여도 했고요. 침몰 현장의 장비 지원까지 해서 수입이 발생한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해양기술협회 같은 경우에 침몰 이제 구난에 참여하지는 않았고, 이 사람들은 최종 이제 그 해양구조협회 소속으로 들어오지 않았던, 그 대신 언딘과 비슷하게 큰 규모인 구난업체가 있었고요. 또 특이한 게 해양 그 과학기술원의 최혁진 박사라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임원에도 이제 들어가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세월호 침몰 당시에 서해청 이제 초기부터 이 사람들이 그 뭐 수중수색의 전문가들을 모아놓고 회의를 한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수중 구조 회의가 아니고 그때 인양회의였죠. 인양회의였는데 이 최혁진이라는 사람은 그 언딘 리베로 진수식에도 참여를 했던 그 사람이고요. 그 최혁진 박사가 그 세월호 침몰 당시 4월 20일 날 김윤상한테 문자를 보낸 내용이 뭐라고 보냈냐면, 수고했습니다. 이제부터 순조롭게 일이 추진되길 바랍니다. 이제 20일이면은 그 금호 바지선이 설치된 날이에요. 그래서 일이 순조롭게 추진되길 바랍니다. 바지선은 침선 근처를 사수해야 됩니다. 라고 문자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김윤상이 네 알겠습니다 하고 문자를 보내요. 그러니까 요렇게 서로 이제 좀 별도의 친분이 좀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해서 해양구조협회에 들어가 있었는데 같이 해양구조의 최종 이제 임원 확정 명단을 봐도 에 관한 각종 관행물 발간, 그리고 세 번째 수색구조 구난 기술에 관한 자문, 그리고 그 네 번째가 해양사고 예방과 안전관리 의식의 고취를 위한 대국민 홍보, 그리고 다섯 번째 수색구조 구난 업무에 관하여 행정기관이 위탁하는 업무, 이게 중요하죠. 수익사업이에요, 이게. 그리고 여섯 번째가 순환구조 구난기술에 관한 정보의 수집, 분석 및 제공. 그리고 일곱 번째가 그 밖에 회원의 복리 증진 등 정관으로 정하는 사항. 그러니까 지금 법령에도 이 그 순환 그 한국 해양구조협회가 수익사업을 할 수 있는 협회로 만들 수 있게 법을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비영리 사단 법인으로 등록돼 있죠.
<laughs> 네, 그렇죠.
아까도 그 이야기가 본질적으로 나왔는데 그 해양 구조라고 하는 것 자체를 위해서 만들어진 게 해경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해경이 그럼 해야 되는 일이 뭐야?
맞아요. 그렇죠.
중국 어선만 나포하는 게 해경이 해야 될 일입니까?
네, 그러니까요.
해양 경찰이잖아요.
예.
해경이.
네.
그러면 그게 해양구조협회는 사실은 옥상 옥외기구인 거예요.
네네.
근데 거기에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